2008학년도 9월 문제고요. 자, 나형 문제인데 저기 2차 방정식 있고 근이 알파랑 베타래. 그랬을 때 알파, 베타 마이너스 알파, 이 베타가 다 등비수열 이루고 있다고 했을 때 양수 k 값을 구하라 그랬죠. 그럼 우리가 2차 방정식과 근을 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당연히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k, 알파 베타는 125 이렇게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세 개가 등비수열이라고 하면 우리가 그랬지. 세 항을 등비수열로 줬으면 언제나 등비중항 생각해야 된다고. 물론 이렇게 쓸 수도 있어. 알파, 그 다음에 알파 곱하기 공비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, 그 다음에 알파 곱하기 공비 두 개는 베타, 이렇게 쓸 수도 있긴 있는데 그거보다는 등비중항으로 풀어내는 게 좋은 것 같아. 그래서 등비중항이라고 하는 건 뭐야? 가운데 있는 항의 제곱은 앞에 항 곱하기 뒤에 항, 이렇게 우리가 배웠었지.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? 베타 제곱 맞죠?
네.
베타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, 그쵸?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. 는 알파 베타 이렇게 되는 거지.
네.
그럼 넘어가게 되면 마이너스 3 알파 베타 이렇게 되는 거죠. 는 0 되는 거 맞습니까?
네.
그쵸? 그러면 얘를 얘와 얘로 표현을 하려면 더하기와 곱하기로 있는 거 있잖아. 그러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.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을 한 다음에 그럼 2알파 베타가 남으니까 마이너스 3알파 되려면 5알파 베타 이렇게 빼버리면 되겠죠. 그게 얼마다? 0이다. 자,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지금 k죠. k의 제곱 빼기 5알파 베타 뭐야? 125 파 625죠? 이렇게 되는 거지.
네.
그러면 생각해봐. 이거 625는 우리 25의 제곱인 거 알지? 5의 4제곱이니까. 그래서 k제곱 플러스 25, 그 다음에 k제곱 마이너스 얼마? 25 이렇게 되는 거죠. 는 얼마다? 0이다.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. 그죠? 자, 그러면 k제곱은 얼마가 돼?
25.
아, 미안. K제곱이 아니죠. K 플러스죠. K는 얼마가 돼요? 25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양수 K니까 이게 정답이라는 거예요. 됐습니까?
네.